안녕하세요. 오늘은 양말목 원형 방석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양말목을 1단부터 9단까지 분리해 놓으면 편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7단, 9구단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7, 14, 21, 28, 35, 42, 49, 56, 63 구분해 놓으시고요. 시작할 코를 잡기 위한 양말목 한 개가 필요합니다. 색깔은 지금 저는 보시기 편하게 하기 위해서 구분해 놨는데 색깔별로 구분하지 않으셔도 돼요. 양말목이 공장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나올 때마다 색상이 조금 차이가 있어서 그냥 개수로만 나눠 놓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먼저 양말목 한 개를 손가락에 걸으시고 꼬아서 또 걸어주세요. 또 한 번 꼬아서 걸어줍니다. 이렇게 하면 세 줄이 만들어졌어요. 여기에 지금 구분해 놓은 7개부터 시작할게요. 양말목을 세 줄 만들어 놓은 구멍에 넣으시고 또 한 개를 넣으세요. 이렇게 토끼 귀 모양처럼 만들으신 다음에 오른쪽 구멍으로 왼쪽 고리를 빼줄 건데요. 시작코는 얘가 조금 느슨할 수 있어서 오른쪽 고리를 손가락으로 한 바퀴만 이렇게 꼬아주세요. 꼬은 다음에 왼쪽에 있는 고리를 구멍으로 빼줄게요. 그리고 또 똑같은 방법으로 양말목 하나 넣어서 반 접으시고 오른쪽 구멍으로 넣어주시고 또 양말목 넣어서 반 접으시고 오른쪽 구멍으로 넣어주세요. 7개 모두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됩니다. 넣으시고 오른쪽 구멍으로 빼주시고 또 양말목 넣으시고 오른쪽 구멍으로 빼주세요. 마지막 7번째 넣어주시고 빼주세요. 이렇게 하면 1단이 완성된 거예요. 이렇게 1단 다 완성하셨나요? 그 다음엔 2단 한번 해볼게요. 이제 구분해 놓은 14개로 하시면 됩니다. 양말목을 일단 이렇게 옆으로 돌려보시면 뗀 머리처럼 이렇게 4줄이 보일 거예요. 그러면 여기 4줄 구멍에 양말목을 또 넣을 거예요. 여기 이렇게 넣으시고 2단부터는 한 구멍에 고리 2개가 들어갈 거거든요. 그럼 확인하시면서 여기 4줄 옆으로 돌려보시면 4줄 있죠? 이렇게 돌리면 4줄 있는 구멍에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반 접어주시고 오른쪽 구멍으로 왼쪽 빼주시면 됩니다. 똑같은 구멍에 2개가 들어간다고 했죠? 다시 한번 그 구멍에 넣어주시고 오른쪽 구멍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또 이번에는 4개 여기 구멍 보이시죠? 그 다음 구멍으로 2개 넣어주시면 돼요. 반 접어서 오른쪽으로 빼주시고 반 접어서 한 구멍에 2단은 2개 넣는 이유는 점점점 크기를 키워야 되니까 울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코를 늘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헷갈리실 수 있는데 하시다 보면 계속 같은 방법이 반복되니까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2개 넣었죠? 그러면 그 다음 또 4개 보시고 구멍에 넣으시면 돼요. 2단은 한 구멍에 2개씩 넣으시면 됩니다. 또 한 구멍에 2개 넣었어요. 또 옆으로 보시고 4줄 여기 구멍에 오른쪽 구멍으로 빼주시면 됩니다. 이 14개도 계속 같은 방법으로 계속 하시면 돼요. 넣으시고 오른쪽 구멍으로 빼주시고 넣으시고 오른쪽 구멍으로 빼주시고 또 구멍으로 넣으시고 빼주시고 넣으시고 빼주시고 마지막 2개 남았는데요. 헷갈리실까봐 여기에 4줄 있는 요 구멍이 2개가 들어가는 거예요. 또 마지막 2개 넣어줄게요. 넣고 오른쪽 구멍으로 빼주시고 넣고 구멍으로 빼주세요. 그러면 2단도 이렇게 됐어요. 요 정도 하시면 차 받침으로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2단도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2단이 완성되셨나요? 그러면 3단을 한번 해볼게요. 3단은 첫 코에는 1개, 그 다음 코에는 2개, 또 그 다음 코에 1개, 2개 이렇게 반복해서 들어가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나눠놓은 21개로 이제 하시면 돼요. 첫 코에 하나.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옆으로 돌리시면 하나, 둘, 셋, 네 개 있는 고기 구멍으로 넣으시면 돼요. 첫 코에 1개 하시고 오른쪽 구멍으로 빼시고 그 다음 코에는 2개. 2개를 한꺼번에 넣어놓고 하셔도 되고 하나 빼고 또 하나 넣고 이런 식으로 하셔도 돼요. 편하신 대로. 이제 첫 코에 1개, 그 다음 코에 2개 들어갔으면 그 다음에는 1개가 들어가면 되겠죠? 또 그 다음에는 2개. 2개. 3단도 이런 식으로 1개, 2개, 1개, 2개 반복해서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는 또 1개, 2개, 또 그 다음에는 1개. 계속 반복하셔서 1개, 2개, 1개, 2개 넣으셔서 하시면 됩니다. 네, 2개, 1개. 이거 하시다가 내가 1개를 넣는지 2개를 넣는지 헷갈린다 하시면 이렇게 벌려보시면 2개가 들어갔는지 1개 들어갔는지 이렇게 보이거든요. 지금 1개 넣었으니까 또 2개 넣으면 됩니다. 1개 넣고 두 개 하실 때도 이렇게 고리 하나에 코 하나에 한 개, 두 개 아예 미리 다 넣어 놓으시고 이렇게 고리 빼주셔도 돼요. 이런 식으로. 또 그 다음에 한 개, 이렇게 3단이 완성되었으면 그 다음에 4단을 한번 해볼게요. 4단은 28개 나눠 놓으신 28개로 하시면 되고 방법은 똑같고요. 요번에는 첫 코에 한 개, 두 번째 코에 한 개, 세 번째 코에 두 개, 1, 1, 2, 1, 1, 2 이렇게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이렇게 옆으로 보시고 4개, 4줄 있는 요 구멍이라고 했죠? 구멍에 한 개, 첫 번째는 한 개 넣으시고요. 그 다음 코에도 한 개, 그 다음 코는 두 개 넣으시면 돼요. 두 개. 그러면 이제 1, 1, 2로 들어갔어요. 요번에는 다시 또 1이겠죠? 1, 1, 1, 1, 그 다음엔 2. 이제 또 1, 1, 2, 1, 1, 2가 끝났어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또 한 개. 이렇게 4단이 완성되셨으면 요번에는 5단을 한번 해볼게요. 5단은 1, 1, 1, 2 순서대로 하시면 돼요. 이번에는 35개 나눠 놓으신 걸로 첫 코에 한 개, 헷갈리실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첫 코 한 개 끼시고 두 코도 하나 끼시고 세 번째도 하나, 1, 1, 1, 2라고 했죠? 이렇게 끼시고 두 개를 아예 이렇게 껴 놓으시고 하셔도 돼요. 그러면 좀 덜 헷갈리실 거거든요.
이렇게 껴놓으신 상태에서 같이 오른쪽 구멍으로 이렇게 빼주시고 또 그 다음 껴놓은 것도 빼주시고 1, 1, 1, 그 다음에는 2. 이러면 1, 1, 2, 2 한번 됐고 다시 또 1, 1, 2, 2. 그래서 똑같은 방법으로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5단이 완성되셨죠? 그 다음에는 6단을 해볼게요. 6단은 1, 1, 1, 1, 2, 1, 1, 1, 1, 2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그래서 첫 코에 방법은 계속 같아요. 첫 코에 하나, 두 번째 코 하나, 세 번째 코 하나, 네 번째 코까지 한 개 넣으시고 그 다음 다섯 번째 코에서 두 개 넣으시는 거예요. 1, 1, 1, 1, 2. 두 개. 이건 식으로 똑같은 방법으로 이것도 계속 하시면 돼요. 1, 1, 1, 1, 2만 잊지 않으시고 헷갈리시면 끼워놓고 하셔도 되고요. 요번에는 7단을 한번 해볼게요. 7단은 코가 1, 1, 1, 1, 1, 2. 1이 5개고 2가 하나, 1, 1, 1, 1, 1, 2. 합쳐서 7개가 되죠? 그러면. 그래서 처음에 하나, 그 다음 거에도 하나, 하나, 그 다음 코에 또 한 개, 또 그 다음 코에 한 개. 이렇게 해서 한 개가 5개, 그 다음에 그 다음 코에 2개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빼줄게요. 또 똑같은 방법으로 하시면 돼요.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그 다음 코에는 두 개. 이렇게 하면 1, 1, 1, 1, 1, 2 이렇게 됐어요. 또 그 다음 거에 하나, 그 다음 코에 또 하나, 그 다음 코에 하나, 코에 하나, 그 다음 코에 하나. 이게 숫자가 많아질수록 아마 끼워 놓고 하시는 게 덜 헷갈리실 것 같아요. 하나인 게 5개고 그 다음에 2개. 이렇게 하셔서 또 똑같은 방법으로 빼주시면 돼요. 이렇게 7단도 완성이 되었어요. 그런 다음에 8단은 1이 6개, 그 다음에 2개, 1, 1, 1, 1, 1, 1, 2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이제 56개 구분해 놓으신 걸로 1, 1, 1, 1, 1, 6개 한 코에 하나씩 넣으신 다음에 그 다음에 두 코. 그래서 빼줄게요. 1, 1, 1, 1, 그 다음에 2개. 이렇게 해서 또 8단도 똑같은 방식으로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방석으로 쓰셔도 되고 매트로 쓰셔도 되는데 크기는 원하시는 크기 하시고 거기까지 하시고 마무리 해주시면 되거든요. 마무리는 뒤쪽에 나올 거긴 한데 이제 내가 필요한 용도의 크기만큼 단수는 정하시면 돼요. 네, 8단이 다 완성됐어요. 크기를 원하시는 크기로 잡으시면 되고요. 이제 마지막 9단을 해볼게요. 9단은 63개. 9단은 한 코가 7개, 그 다음에 2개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끼우시고 그 다음에 두 개 끼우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 다음에 두 개. 이렇게 됐어요. 또 이렇게 양말목 원형 방석이 9단까지 다 완성됐어요. 마지막 여기 고리 부분은 이렇게 토끼귀 모양이 남았죠. 그러면 얘는 서로 돌려서 꼭 묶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고리처럼 쓰셔도 되고 요 아래에 밑으로 이렇게 숨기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이렇게 고리 모양으로 놔둘게요. 이렇게 해서 원형 방석이 완성되었습니다.